루트 46 더하기 m이 n이라고 할 때 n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m과 n을 구해서 더해달래요. 루트 46 더하기 m이 n인데 n은 자연수니까 얘 또한 자연수구나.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수는 루트를 벗겨질 수 있도록 제곱수여야 된다 라는 것도 생각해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누구? M이 자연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46에다가 자연수를 더해주면 당연히 46보다 숫자가 크겠죠? 그래서 46보다 큰 제곱수가 되겠다라는 것도 생각해 줄 수 있어요. 근데 아까 얘기했죠? M은 가장 작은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 46 더하기 M은 46보다 크지만 가장 작은 제곱수가 돼야 돼요. 그래서 7, 7, 49가 되어야 되더라. 그래서 m의 값은 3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. M이 3이니까 n은 루트 46 더하기 m 대신에 3을 대입해주면 루트 49여서 7이 된다라는 걸 구해줄 수 있어요. 그러면 m 더하기 n은 3 더하기 7이 되어서 10이다.